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청자들의 로블록스 스킨을 구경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방송인 같은 느낌이네요. 방송인 느낌? 느낌을 잘 모르겠습니다. 기관사 느낌이네요. 인민군이라고? 요게 인민군이라고? 자, 앵그리버드입니다. 앵그리버드. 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뭐, 전사니? 전사 느낌이네요. 다크소울. 이게 어디 봐서 공항도둑이야, 이게. 공항도둑이 아니고 그냥 도둑이군요. 아, 죄송합니다. 공항도둑으로 잘못 봤네요. 이 김치 아니야, 이거? 옷 좀 입어. 옷 좀. 아예, 아. 오, 야, 괜찮은데? 아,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그 있잖아, 그 버스커? 버스키? 허스키? 아, 버스킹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요. 네, 버거킹 조용히 해. 그래도 이런 애들이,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스킨이 묘하게 웃기네요. 아, 그래, 멋있네요. 미래 세상에서 온 그런 느낌? 짱구 옷을 입었네요. 야, 너무 평범합니다. 아, 너무, 아, 이거 안 돼. 환공포증 있는 사람 보면 안 된다고, 이런 거. 이거 티셔츠가 마음에 드네. 평범 그 자체. 응? 아, 평범한데 좀 겨울 느낌으로 평범해. 옷이 왜 이렇게 많니, 얘는? 아, 빼빼로가 왔어, 빼빼로. 지금 스킨이 진짜 왜 이러지, 요즘 스킨이? <laughs> 아니, 이건 뭐, 아, 이거 그거 아니야? 뭐라 해야 될까? 어디서 많이 본 옷이야. 여기까지. 아, 더미 보내지 마. 디오가 뭐야? 디오? 디오? 디오. 디오. 다오 아니야? 군인인 것 같습니다. 장군인 것 같습니다. 전사인 것 같습니다. 이 섬광탄 던지는 사람은 뭐라 하지? 본버맨, 본범, 눈뽕맨. 아니, 뭔 소리야. 암흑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귀엽게 꾸몄네? 왜 이렇게 살이 빠졌니? 전체 이용하긴 한데 이 그림은 전체 이용가가 아니야. 센즈TV. 도끼맨인 것 같습니다. 좀비고인 것 같습니다. 그래, 뭐래. 그래. 너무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해. 좀 뭐 좀 꾸며와. 네, 군인인 것 같습니다. 네, 스와트인 것 같습니다. 뭘 표현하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딴 거 표현하지 마세요, 좀. 유비가 뭔가 이제 마법사가 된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 어몽어스인 것 같습니다. 아우, 좀 어지러워. 옷 좀 입으세요. 너도 옷 좀 입어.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뭐 입에 장미를 꽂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 로벅스, 뿌리 로벅스인 것 같습니다. 옷 좀, 그래, 너무 간단합니다. 아니, 뭔가 이제 꾸민 건 많은 것 같은데, 그렇게 꾸민 거에 비해 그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음. 하지마. 탄창카. 알겠습니다. 아, 안 돼, 이건. 괜찮은데요? 좀 깔끔하네. 깔끔하고. 이거 뭐, 이렇게 네모나게도 되네? 뭐야, 몰랐음.
약간 DJ 느낌인 것 같습니다. DJ 느낌. 어우, 정신사나워 진짜. 어떻게 해. 야, 어떻게. 뭐야 이건. 하지만 넌 바보. 멋져. 나는 멋져. 멋져. 아, 어쩔 TV. 이제 브금이 좀 깔아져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 웅장한 브금. 막 두루룽 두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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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두룽 두룽 두룽. 죄송합니다. 아, 간단해. 너무 간단해. 너무 파래. 너무 원숭이야. 뭐, 옷은 뭐야? 옷은 치즈네 또? 그거 아니야? 아! 아! 이거네. 이걸 따라했네. 그치? 네, 콘초. 응? 표절, 표절. 아, 표절, 표절, 표절. 아, 넌 뭐야, 넌. 이거 데바데에 나오는 그거 아니냐? 많이 힙하네요. 왜 이렇게, 저기 머리 위에 뭘 쓴 거야? 저거 빼, 저거. 어떻게든 키 커 보이려고 지금 저기다 모자 쓰. 위통 좀 입어. <laughs> 이거 밈 아니냐? 하는 그거 밈. 목도리가 참 마음에 드네요. 무슨 공항도둑. 아, 안 돼요. 이건 뭐니? 어쩐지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아우, 얘 뭐야 얘는. 일단 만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아휴, 아휴, 로블록스야, 언제 네가 거기까지 갔니? 간단합니다. 모자에다가 목에다가 무슨 신발을 끼워갖고 앉아있어요. 나이키를 좋아하시는 분인가봐요. 이거는 약간 좀 어린이? 어린이 느낌이네. 어른 느낌. 이것이 영 로벅스가 만든 아바타라고? 이게 영 로벅스라고? 몸뚱아리부터가 영 로벅스가 아닌데? 옷 좀 입어라. 간단합니다. 그래. 마음은 알겠는데. 자, 감사합니다. 모자 빼. 너 하지마, 그냥. 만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안경 빼. 아, 안경 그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데 왜 안경을 저기다 끼우고 있어. 물의 신인 것 같은 느낌? 물의 신. 왜 이렇게 넓적하니? 진짜 뭘 표현하고 싶어서 이런. 샌즈. 아, 샌즈 그만해. 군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일반 사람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네요. 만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군인인 것 같습니다. 금이네요. 너 표절이야, 너. 이런 표절이야, 표절. 괜찮다. 모자 빼. 아, 모자 지금 머리에도 다 쓰이지도 않는데 모자를 왜 쓰고 있어. 빼. 그만해. 오, 귀엽네. 꼬마아이 느낌이네요? 정신사나워. 어이, 뭐야. 너무 핑크핑크한데? 위통 좀 입어라, 좀. 약간, 뭐라 해야지? 이제.
겨울왕국에서 이제 엘사 여왕이 있었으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여왕이 아닌 왕인가? 그런 느낌?
죄송합니다. 그냥 좀 멋있는 말 좀 하고 싶었어요. 카레 있어, 카레 있어 느낌입니다. 카레 있어, 카레 없어 그런 게 아니고. 탱크가 왔네요. 탱크 TV. 그래, 도지코인. 좀 공부 잘할 것 같은 얼굴이야. 치즈맨, 치즈맨. 아, 햄버거맨, 햄버거맨. 하지마. 이거 배때기 이거 빼, 이거. 할로윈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건 상어가 아니에요. 하지마. 무서워. 무서워. 하지마. 오, 카우보이 느낌이네. 카우보이 느낌. 잠깐만요. 엄크 떴어요.
주코 오기 전에 주코돼지.
아까 전에 너 5,000원 썼다고? 아, 진짜 내가 없을 때 좀 돈 좀 주지 마. 누군데. 그냥 다시 한번 틀게요.
주코 오기 전에 주코돼지.
야, 5,000원 내가 먹을 거야. 너 감사도 안 할 거야. 그래. 응. 알겠습니다. 깡통이네요. 깡통머리. 21, 홀, 어쩔 TV. 만나면 차단해야 돼, 이런 건. 뽀로로까지 왔네요. 아, 이건 뭐야, 이거 멋지긴 하네. 이거 목 티셔츠. 나도 집에 있거든? 근데 그거 입으면 내 뱃살이 나와가지고 장군 느낌이네요. 장군 느낌이네요. 파이터 느낌. 아, 아니네. 그거네. 팀 포트리스 2에 나오는 그 스카웃. 스카웃. 그렇지, 그렇지. 간단하네요. 심플 스킨. 베이컨 스킨. 옛날 스킨인 것 같네. 옛날 스킨. 운동 나가는 패션인 것 같네요. 해적 느낌이네요. 좀 슬프네요. 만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해. 아니, 선글라스를 빼. 난 선글라스가 진짜 많이 만들어. 아이, 좀 남극 기지에 그 뭐냐, 부대에 있는 대원 한 명? 장군 느낌이네. 산타네요. 아, 로봇 느낌이네. 어디서 많이 본, 아, 잠깐, 이거 타코 아니야? 타코네, 이거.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음식을 만들고 있어. 그냥 뉴비가 뭔가 이제 능력을 얻는 그런 느낌? 늑대 얼굴 치워. 그래, 로블록스 관리자는 이런 전기 마법을 얻은 친구 같아요. 전기 마법. 아니, <laughs> 깝죽대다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 <laughs> 중국 티셔츠네요. 알겠습니다. 어우, 이거 뭐야, 이건? 만나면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아, 하지 마. 그래. 와, 미치겠나. 미치겠네. 아, 미치겠나가 아니고 미치겠네. 잠깐 저한테 오기 전에 일단은 이런 스킨들은 제발 가세요. 안 보이네. 다시 꾸며. 선글라스는 왜 꼈어? 지금 안 보이네. 얼굴도 작아가지고 선글라스 안 맞는데. 산타 느낌 나는 강아지. 뭔가 위험한 고양이인 것 같고요. 선글라스 빼. 춥겠다. 저거 옷을 좀 입어라 좀. 건이 심장을 사로잡다 사로잡을 아디다스 고프 닝 임 어쩌라고 어쩌. 아, 어두워. 아, 슈퍼 아이돌. 감사합니다. 슈퍼 아이돌. 얼굴 왜 이렇게 커졌니 얘? 이거 다크 검도사 치즈스틱. 아예 아, 새우초밥. 새우초밥, 새우초밥. 새우초밥, 새우초밥. 죄송합니다. 아, 너 스킨 좀 이것 좀 그만 좀 끼고 와. 맨날 맨날 끼고 와 이거를. 6학년이 좀 지난 것 같네요. 로봇 느낌, 로봇 느낌이네요. Never gonna give you 조용히 해. 산타 느낌이네요. 산타 느낌. 경찰 느낌이네요. 아무 느낌도 없네요. 어우, 진짜. 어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우, 진짜. 너무 징그러. 저의 다른 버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마피아 느낌. 어몽어스 빼라. 어우, 얘 뭐야, 얘 파란색이네요. 아, 초록색이네요. 얘를 진짜 어쩌면 좋을까, 진짜. 안 보여, 얘 안 보여. 아유, 야, 안 돼, 이런 거. <laughs> 근데, 아니야. 하지 마라 이런 거. 이건 뭐하니 넌 진짜 지금. 이건 내가 아니라고. 머리 좀 빗어 좀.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산발이야 쟤. 오, 야, 멋있다. 너 어디 갔냐? 아, 노란 탁자. 아, 저리 가. 아, 저리 가. 아, 귀엽네. 귀엽게 잘 꾸몄네요. 아유, 씨. 귀엽네. 근데 왜 이렇게 어둡니? 뭐야 이건. 아이, 칼, 근 느낌이네. 아무튼 끝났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시청자들의 스킨을 구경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아, 하지마 이런 거. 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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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